안녕하세요. 오늘은 기판의 가치가 높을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해외 재련소에서 금의 함유량이 높은 기판의 조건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기판에 대해서 지금까지 경험해 오면서 기판의 가치가 높기 위해서는 여러 조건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기판에 대해서 경험해 오면서 기판의 가치가 높기 위한 중요한 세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기판의 품위가 좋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우선 기판이 가벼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기판을 경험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도 무게, 둘째도 무게, 셋째도 무게였던 것 같습니다. 즉 기판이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기판의 가치가 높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판의 무게를 확인하지 못할 때에는 기판의 얇기로 판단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마 기판을 많이 재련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의미를 아마 잘 알 거예요. 기판이 가볍다는 것은 사실 기판의 두께가 두꺼우면 사실 가볍기 힘들기 때문이죠. 제가 정말 품위가 좋은 기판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다들 기판이 가볍고 얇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는 기판에 금도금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금도금이란 명금 기판의 금도금의 의미보다는 금 커넥터나 금소켓 또는 금으로 어떤 모듈을 연결해주는 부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금도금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야 기판의 가치가 높을 수 있는지는 마지막에 좀 더 설명드릴게요. 세 번째로는 어찌됐든 기판의 각종 아이씨와 같은 component들이 많은 것들이 기판의 가치가 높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반적으로는 아이씨마다 금의 함유량이 천차만별이고 어떤 아이씨에는 터무니없이 금의 함유량이 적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판에 어떤 아이씨가 맞냐 적냐가 중요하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면 어쩔 수 없이 확률적으로 기판의 아이씨와 같은 component들이 무게 대비 많이 있는 것이 기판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두 번째 말씀드렸던 바로 금도금이 되어 있는 금 커넥터가 있는 기판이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셔야 합니다.
기판이 가벼워야 한다 또는 기판에 금이 많은 아이씨와 같은 것들이 많아야 한다라는 것은 이제는 당연하다고 판단하셔야겠죠. 그런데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기판이 가볍고 아이씨와 같은 component들이 많은 기판인데 이런 아이씨들의 금이 없는 것들만 있다면 이 기판은 겉으로 보면 좋은 기판일 뿐 막상 재련을 해보면 기판의 품위가 안 좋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작고 가벼운 기판에 금이 없는 아이씨가 있더라도 금 커넥터와 같은 부분이 있다면 가벼운 기판 가운데서 금 커넥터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생각 외로 기판의 가치를 어느 정도 지켜줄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금 커넥터와 같은 것이 있는 기판이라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모듈화된 기판이기 때문에 이런 모듈화된 기판에 있는 아이씨 등에는 씨피유와 같은 복잡한 역할을 하는 아이씨일 가능성이 높아서 대부분 골드 와이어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에서 이런 금도금이 되어 있는 기판에 대해서 많은 의미를 부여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금 커넥터와 같은 모듈화되어 있는 가벼운 기판들이 모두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기판을 경험하면서 느낀 것이 그래도 이렇게 금도금 되어 있는 작고 가벼운 모듈화된 기판들이 전체적으로 좋을 확률이 높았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이런 모듈화된 기판이 품위가 좋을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최근에 만들어진 기판들 중에서는 아무리 이런 조건을 갖고 있는 기판이라도 좋지 않은 것들도 생각 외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기판들 중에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기판들은 전체적으로 품위가 좋을 확률이 높았다는 것입니다. 어때요? 기판의 가치가 높을 수 있는 조건들은 사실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금도금 되어 있는 커넥터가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셨다면 앞으로 기판 보는 안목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의 결론. 작고 가볍고 모듈화된 기판이 있다면 열심히 모으자. 언니, 오빠, 아저씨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got tough skin.